大家好, 우지평중국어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생활중국어 회화의 한 가지 중점을 설명하겠습니다. 好, 오늘 배울 내용은 바로 搬입니다. 搬, 搬은 손편 들어가잖아요. 자주 손하고 상관이고, 여기 搬은 뭐, 搬, 발음, 발음을 표시하는 거야. 그러니까 搬은 어, 뭐 한번 옮기다. 어, 搬. 어. 여기 搬은 정자체 똑같아요. 搬입니다. 또 쓰기 똑같고, 그리고 한, 한글로 뭐 옮길 반, 응? 옮길 반이야. 이거 발라고. 어. 그 다음에 이거 搬은 어떤 의미예요? 搬은 그냥 어, 어, 뭐 옮기다. 그냥 아무데나 손으로 가지고 옮기다. 이렇게 여기 놓고 여기 놓다 여기 놓다 이거 옮기다. 搬 못 쓴다. 搬 어떤 느낌이야? 搬은 두 손으로 두 손으로 들고 무거운 것을 어? 무거운 것을 두 손으로 들고 옮긴, 옮기는 거. 이거는 搬의 의미입니다. 그냥 가벼운 거 한 손으로 들고 여기다 놓다 저기 놓다 안 됩니다. 무거운 것을 두 손으로 들고 옮기는 거, 그런 그런 느낌을 줍니다. 그런 느낌 주기 주, 주니까 그러니까 자주 사용할 때 뭐 아래 그 표현 자주 씁니다. 예를 들어서 搬运,搬运 그 뭐运 운송 원잖아요. 그죠? 搬 옮기다. 그러니까 搬运 그 뭐 뭐 딱 느낌이 큰 물건, 무거운 물건 이렇게 들고 옮기는 거. 이거는 搬运이에요. 어, 그리고 지금 중국어 회화에서 중국의 단어에서 搬运工, 공 그거 어, 그工 그, 그 뭐 일하는 사람이잖아요. 그죠? 체력 체력 노동하는 사람, 어, 공工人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搬运工 그 뭐야? 지금 뭐 공사 현장에서 공사 현장에서 뭐 무거운 일 하는 사람이 어, 벽돌 옮기고 뭐, 뭐, 어, 뭐, 그, 뭐 철문 어, 철근 옮기고 그런 그런 사람들이 搬运工라고 표현한다. 搬运工. 지금 중국에서 뭐 搬运工 많잖아요. 이, 그런 사람 搬运工. 어. 그 다음에 搬家,搬家 한국말로 이사하다요. 家, 집, 응? 집을 뭐 그, 그, 그냥 이사하는 거. 그러니까 搬家, 搬家라고 표현한다. 어, 또는 자주 쓰는 표현 搬家公司,搬家公司 공스 회사잖아요. 搬家公司 그 뭐야? 이사, 이사하는 그 회, 회사, 어? 이사 회사 정말로 搬家公司라고 표현한다. 搬家公司. 아, 또 다음에 搬东西,东西 물건 뜻이 되죠. 搬东西 그럼 물건을 어, 옮기다. 제가 아까 전에 얘기했죠. 한 손으로 가지고 뭐 이렇게 이렇게 搬搬东西 안 써요. 옮기고 무거운 거 아니면 큰 거 들고 이렇게 옮긴 거 정말 搬东西 이런 느낌이죠. 자, 또는 把东西搬过来 물건을 가지고 물건 가지고 搬过来过来过来 이거 방향을 표시하잖아요.
나에게 오는 방향 이거 过来过来. 그러니까 把东西搬过来 물건을 가지고 나한테 이거 가져와라. 어, 어, 나, 나, 어, 내가 있는 자리에 옮겨라. 그죠? 그러니까 把东西搬过来搬过来. 그럼 반대말을 그럼 가지고 저기 가면 搬过去잖아요. 그죠? 过来过去. 그러니까 搬过去 이런 식으로 표시합니다. 好. 어느 이거 搬에 대한 어, 설명은 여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중국어를 공부할 때 꼭 우지평 중국어로 하십시오. 우지평 중국어가 정답입니다. 바로 검색하십시오.